네, 자 환경팀 환경의 플레이를 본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미친놈인 줄 알았습니다. 네. 어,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을까? 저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인간의 존엄성을 약간 좀 벗어난 듯한 그런 느낌 좀 많이 받았고, 일단 전략은 뭐 저희도 뭐 저쪽이 더러우면 우리도 더럽게 가야 된다.
아,
그리고 저쪽이 미친놈이면 우리는 더 미친놈이 돼야 된다.
아,
네, 저희도 이번 판만큼은 일단 프로의 타이틀을 떼고 어, 인간의 존엄성을 조금 내려놓을 생각입니다.
어허.
아, 좋아요.
아 그래도 그 그래도 그 왼쪽 가슴에 K리그 전남의 마크가 있는데 그런 그런 상태에서 너무 존엄성까지 버, 버려버리는 건 좀.
네.
어, 저희 첫 경기 끝나고 구단에 전화했습니다. 전화해서 어, 저희
아, 이미 연락이
네.
네, 이번만큼은 좀 내려놔도 되겠습니까?
됐군요.
하니까 오케이 사인을 받고
아, 그렇죠.
아하,
네.
네, 결승전에
중요해요.
승리가 중요하잖아요.
올라왔습니다.
중요합니다.
네.
자, 전남 대 맨시티 대결이거든요.
음.
자, 노란색 유니폼이 팀 전남 드래곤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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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와!
이렇다니까요.
벌써 갔어요.
네. 아, 네.
좋아요.
네.
진짜 뭐야?
야, 이게
어! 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 좋아요. 어, 이거야. 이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와, 완벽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네.
nice, nice. 좋아 좋아.
모자를 거꾸로 뒤집어
아, 진짜.
좋아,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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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씌웁니다.
네, 네, 네.
아,
어!
어! 나왔다.
여기서, 여기서 태클, 태클, 태클,
이거 너무 잘 빠졌어요.
어!
연결됐죠?
태클. 그래요, 태클, 태클,
아! 어! 어! 살았어요, 태클!
어!
태클해요, 그냥 해요.
어!
아! 들어갔어요.
이주원 해설위원이 태클을 여덟 번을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의자를 또 두 번, 세 번, 네 번 칩니다.
네, 네.
여기서 휘슬을 울립니다.
어, 네, 이게
결승전 첫 번째 경기 환경팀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합니다.
네, 네,
어, 지금 태클 잘 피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 경기보다 태클 훨씬 잘 피하는데 깊은 백태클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잘
야.
연결됐죠?
줬어요. 아, 들어갑니다.
골키퍼!
그렇지.
빅맨, 빅맨,
그렇지.
출발합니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와, 우리 드래곤즈잖아.
뭐야, 뭐야?
전남 드래곤즈.
하나, 둘, 셋.
전남.
하나, 둘,
아, 자,
이게 스타일이거든요,
하나, 둘, 하나,
아 이거
약간.
둘. 오케이, 가자.
약간 프로의 목만가요? 예. 아, 환경 깡생수 들이키죠?
네.
이 지점까지 올라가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수비를 이제 다 잘해요.
예.
수비를 많이 합니다.
네. 어허.
어, 이건 이건 좋은 태클이죠.
오.
좋은 태클을 살렸고요.
슛이 안 나오거든요.
오, 이게 들어갔어요.
때려보는데 들어가요.
때려야죠.
때려야죠.
와!
어, 너무 못하고.
아.
여기서 승리하는 팀은 굉장히 유리해져요. 다음 경기 한 경기만 이기면 되거든요.
예.
아, 좋아요 이거.
야, 이거 이거는 나왔다. 이거 나왔다. 나왔다.
골키퍼가 놓쳤고요.
와.
어, 환경팀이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시간이 있을까? 시간이 있을까?
이거 살려야 돼. 아, 근데 좀 긴데요. 이거 뺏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이렇게
끝나네요.
아, 네.
네.
경기 종료. 다시 한번 환경이 가서 하이파이브를 하러 갔고요.
네.
스코어는 이 대 일로 환경팀이 우승을 향한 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밀어주는 패스.
다시 밀어주고요.
여기서 로빙으로 줬습니다.
야, 나와요,
띄워주는 패스.
골키퍼 나와요.
나와요.
와!
들어갑니다.
와!
좋아.
완벽한 득점이에요.
좋아. 진지해져. 좋아.
원더골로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이제 진지하게 가야지.
진지하자, 진지하자.
아, 진지하게 가야지.
아.
아, 크로스 올라오나요? 잡아놨고 땅볼 크로스 패스 연결이
와!
야, 대박, 대박.
빠져냈습니다.
와!
우와, 대박.
완벽합니다.
이거는 대박 개인기를 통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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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득점까지
와, 오케이, 좋아.
야,
나옵니다.
잘했어, 잘했어.
스코어는 이 대 영.
좋아.
와, 나이스.
좋아.
아, 저거 저거 눌러줘요.
자, 환경 찾아갔죠?
어?
왜 이래?
다 나가셨죠? 아, 멘탈 나가셨죠?
아, 이거 이거 나갔습니다.
네.
나갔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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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관리 안 돼요.
아, 네.
모자 뺏어갔습니다.
아, 네.
아, 표정 관리 안
자, 집중해, 집중해,
표정 관리가 안 돼요.
돼요.
집중해.
여기선가는 뭔가 나와야 되는데요.
오! 들어왔어요.
자, 이거 분위기 모릅니다. 자, 이게 여기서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네. 야, 굉
하나만 돼, 하나.
환경이 지금 분위기 확 살았거든요.
저기 뭐 없어.
이 대 우승을 만들어 놓고 이제 마지막 게임을 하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모르고요.
아, 이거 불길해. 버려 이거. 모자 불길해.
네, 그렇죠.
유, 유리하잖아요. 네. 한 번만 이기면 되는 거니까.
맞아요.
네.
예. 그리고 뺏어간 모자를 버렸습니다, 지금.
모자 모자 벗어 던진 것 같은데? <laughs> 버렸어.
네.
네. 어, 근데 어?
살렸는데. 오? 아직 살아 있는데 패스 잘 들어갔어요.
야,
있어요.
여기서
오,
뒤에서.
뒤에서 여기서 어!
어, 뭐예요 이거?
혹시 몰라요.
야, 이걸 삼 대 일을 만들어요?
혹시 모릅니다. 혹시 모릅니다.
야, 이거.
전방 길게.
어?
어?
저, 이 잡아내면
어, 이거 뭐야?
있어요.
올렸어요.
어, 뒤에서 다시 한번.
뒤에서
자,
오! 안 나가요.
아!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나가네요.
보여주고 있는 환경. 어, 지금 막 어깨 풀고요.
이벤트 대회라도 앞에 상금 있고 우승이 코앞에 있으면 진지해질 수밖에 없죠.
얘기가 다르죠. 그럼요.
네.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더 이상의 인성도 없다. 아프리카 티비 피파 온라인 포 노룰데이 결승전 팀 전남드래곤즈 퍼스트 대 팀 하동진과 안 친한 사람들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 뺏겼죠? 아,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
네, 아, 잘 뺏었어요, 이거는. 네. 앞에서 있어요!
야,
연결이 됐어요!
들어갑니다!
좋았다. 귀에, 귀에 들렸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귀에 들렸어.
아, 좋았어.
좋았어.
자!
네. 네.
뺏길까봐 먼저 모자를 벗은 환경이고요.
네.
이게 우당탕 나니까 내가 에이피에스 자신 있단 말이야. 이렇게 뛰라고.
아, 네, 지금, 지금 환경 너무 열받았어요.
환경 얼굴 표정이 펴지지
야, 정신 차리자, 형. 정신 차리자.
네, 지금 쳐다도 못 보고 있습니다.
않습니다.
와, 네.
아,
이제 추가 시간 일 분.
왼쪽도 있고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한 방, 한 번의 패스가 정말 중요한데, 한 번 찔러주는 패스가 되게 중요합니다.
자, 과연 어, 지금 계속 죽었다가 이러다 끝나요.
이 박스 안에 집어넣느냐 마느냐. 이거예요!
오!
아!
아! 골대 맞았어요.
이거 골대!
골대 강타!
골대 맞았어요.
그리고 경기 종료!
야! 마지막에 이거 골대였으면 그냥 재경기인데!
팀 전남 드래곤즈가 저희 중계진을 퇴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전남 드래곤즈 대단합니다.
노룰데이 우승팀은 전남 드래곤즈 퍼스트입니다.
아, 이러면서 또 상대팀을 좀 위로하는 그런 모습, 매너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요.
아, 예.
야, 전남 드래곤즈는 프로 구단으로서 말이죠.
그러니까요.
우승도 가져가고 매너도 가져가는 노를 대회에서 네, 많은 걸 가져갑니다.
아, 이러면 구단에 전화해서 저희 삼백만 원 탔습니다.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전남 드래곤즈 퍼스트 팀 모셔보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우승 상금 삼백만 원.
네, 가, 가운데 오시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오시면, 네, 가운데로 오시죠. 자, 오늘 피파 온라인 사 노룰데이의 우승팀입니다. 전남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몇 마디 좀 나눠봐야 되겠죠.
네네네네.
예, 그 결승전 상대가 환경팀이었는데 굉장히 더러웠어요. 저희가 지켜보기에도. 어떠셨는지 직접 당하시니까.
어, 일단은 뭐 생긴 거부터 일단 노룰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지고 들어가는 게임이 아니었나 싶었고, 일단 생각보다 뭐 그렇게 깔끔한 플레이는 아니었는데 어, 대회에, 대회에 맞게끔 정확한 플레이를 해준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대회니까 어, 이기기 위해서 어, 열심히 또 하는 것도 있었지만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요. 좀 더티한 팀, 인간의 존엄성을 버린 선수들을 맞서서 우리도 버리고 싸우겠다. 근데 한편으로는 그게 지금 전남 드래곤즈의 또 팀이니까 또 모든 걸 다 벗어던지고 싸우기는 좀 약간의 고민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떠셨는지요? 네, 그럼.
어, 일단 처음에는 처음에는 잘 하다가 한 두 번째 경기부터는 아, 두 경기 남았을 때부터는 뭔가 내리에 스치는 게 아, 내 눈앞에 삼백만 원이 살짝 떠오르고, 그리고 졌을 때 이 보시는 분들이 막 느그가 프로가 라는 <laughs> 말을 하실 것 같아서 아, 뭔가 이게 진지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결과로 반영이 돼서 이렇게 역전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힘들 때마다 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한 번씩 꼭 생각나는 그런 모드인 것 같습니다.
아, 이 대회에 우승을 한 삼백만 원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가 궁금하거든요.
저기 제 왼쪽에 계신 분이 저희 대표님이세요.
저희
아, 대표님 답습니다. 예, 아, 네네네네.
네. <laughs>
저희 대표님이신데 계좌로 들어간다면 아마 갑자기 연락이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은 평, 평소에 그런 분이세요.
네, 네.
연, <laughs> 연락이 좀 잘 안 되세요.
아하!
특히 뭐 입금이 돼야 되는 날이나 그런 날에 좀 입금 그 연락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좀 연락 좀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이 한마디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노룰데이 상금이기 때문에 노룰데이처럼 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초대 대회 우승팀 전남드래곤즈 퍼스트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